배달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2024 알톤 코디악 U20 48V 20Ah 전기 자전거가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48V 배터리와 20Ah 용량으로 장시간 주행이 가능해 한 번 충전으로 넉넉한 배달거리를 보장합니다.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주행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알톤 브랜드의 신뢰성까지 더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배터리 성능이 뛰어나 하루 종일 끊김없이 배달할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가벼운 조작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어 배달 업무에 최적화된 전동 자전거입니다. 효율적인 배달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분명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